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오 일 서울의 한 대형 병원에서 이종훈 씨가 심각한 전신 부상을 입은 채 응급실로 이송됐다. 감전 화상, 부정위치 골절, 심각하게 손상된 눈 등으로 인해 의료진은 큰 충격을 받았다. 이종훈 씨는 자신이 방금 캄보디아의 범죄 조직에서 탈출했다고 진술했다. 이 소식은 곧 케이비에스 수사팀에 전달되었으며 해외에서 사업을 위해 나갔다가 실종된 한국인 관련 기존 보고와 일치했다. 평범한 일반인이 이처럼 끔찍한 상처를 겪어야 했다는 사실은 중요한 의문을 제기했다. 이것이 단순한 개별 사건인지 아니면 다국적 범죄 활동의 일면인지를 확인해야 하는 상황이었다. 최근 보고서를 재검토한 수사팀은 대부분의 피해자가 캄보디아 지역에서의 사업 협력이나 일자리 제안을 접한 뒤 실종되었다는 공통점을 발견했다. 이러한 정황은 수사팀이 살아남아 자신의 이야기를 전한 이종훈 씨의 행적을 추적하기로 결정하게 만들었다. 이로써 캄보디아 사건에 대한 수사가 공식적으로 시작되었으며 정교하게 조직되고 수년간 암암리에 활동해온 범죄 네트워크로 향하는 첫 단서가 드러나기 시작했다. 이종훈 씨, 사십 세, 서울에 사는 평범한 남자였다. 그는 소규모 자동차 부품 사업을 운영하며 아내와 두 자녀를 부양할 정도의 수입을 올리고 있었다. 생활이 넉넉하지는 않았지만 안정적이었다. 친구들은 그를 성실하고 착하며 항상 가족의 삶을 개선할 기회를 찾는 사람이라고 평했다. 이천이십사 년 초 경제 상황이 불안정해지면서 그의 매출은 크게 줄어들었다. 기존 거래처의 가격 인상과 기존 파트너들의 계약 축소로 인해 그는 스스로 새로운 방향을 모색해야 했다. 바로 그 시점 그는 동남아시아 시장을 탐색하기 시작했다. 소규모 사업자들 사이에서 새로운 기회의 땅으로 불리는 곳이었다. 그 과정에서 이종훈 씨는 캄보디아의 한 수출입 업체로부터 협업 제안을 받게 되었다. 이메일과 메시지로 연락이 왔고 저렴한 원자재 공급과 간단한 절차를 약속했다. 제시된 조건은 매우 매력적이었다. 시중 가격보다 약 삼십 퍼센트 저렴하고 장기 협력 시 판매까지 보장해준다는 약속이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에게 이 제안은 무시하기 어려운 기회였다. 이종훈 씨는 원래 신중한 사람이었지만 호기심에 해당 회사 정보를 찾아보았다. 그러나 모든 것이 매우 체계적으로 준비되어 있었다. 깔끔한 홈페이지, 정상적으로 연결되는 전화번호, 심지어 프놈펜에 위치한 사무실 주소까지 있었다.
이러한 요소들은 제안이 충분히 신뢰할 만하다는 인상을 주었다. 몇 차례 교류 후 상대방은 직접 만나 계약을 체결하자며 캄보디아 방문을 재촉했다. 그들은 기회는 잠시뿐이며 시장 경쟁이 치열하다고 강조했다. 업무 압박과 산업을 살리고 싶은 마음, 합리적으로 들리는 제안들이 겹치면서 이종훈 씨는 작은 의심의 신호들을 점점 무시하게 되었다. 그에게 이번 출장은 단순히 사업 계획의 다음 단계일 뿐이었다. 그는 이 평범해 보이는 제안 뒤에 이미 많은 한국인이 빠졌던 함정이 숨어 있다는 것을 전혀 알지 못했다. 그리고 그 함정은 한번 빠지면 돌아와 경험담을 전할 기회조차 허락하지 않는 함정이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여러 차례의 교류 끝에 이종훈 씨는 캄보디아로 떠나기로 결심했다. 그는 간단히 짐을 챙겼다. 옷이 든 캐리어 하나, 몇 가지 업무 서류, 그리고 이번 여행이 가족에게 새로운 희망을 열어줄 것이라는 믿음이었다. 공항으로 떠나기 전 그는 아내에게 며칠만 다녀올게 라고 말하며 일어날 수 있는 위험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않았다. 프놈펜 국제공항에 도착했을 때 모든 것은 파트너가 준비한 계획대로 진행되었다. 중국인 한 명과 캄보디아인 한 명이 이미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들은 자신을 회사 대표라고 소개하며 매우 친절하게 행동했고 끊임없이 안부를 묻고 그의 짐을 들어주었다. 이종우 씨는 안심할 수 있었다. 사기라면 이렇게 친절하게 맞아줄 리가 없어. 그들은 도심에 위치한 꽤 고급스러운 호텔로 그를 안내했다. 체크인 절차, 첫 식사, 대화 방식까지 모든 것이 그에게 신뢰를 주었다. 그 순간 그의 머릿속에는 모든 것이 평범한 비즈니스 거래처럼 느껴졌다. 그날 저녁 그들은 다음날 사무실로 데려가 계약서를 체결할 것이라고 알렸다. 이종우 씨는 밤새 서류를 검토하고 가격을 계산하며 모든 것이 순조롭다면 내년에 사업을 확장할 수도 있겠다고 상상했다. 의심할 만한 조짐은 전혀 없었다. 그는 처음에 친절이 오래전부터 계획된 함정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다. 다음 날 아침 이종우 씨는 약속 장소로 향하는 차에 올랐을 때 여전히 설렘을 느꼈다. 하지만 호텔을 떠난 지 일, 이 분 만에 그 평온함은 순식간에 깨졌다. 갑자기 차 옆에 앉아있던 사람의 차가운 총구가 그의 허벅지에 들이대졌다. 아무 말도 없이 단호하게 침묵을 지시하는 손짓만 있었다. 설명도 망설임도 없이 모든 것은 너무 빨리 일어나 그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이해할 겨를조차 없었다. 눈앞에서 비즈니스 파트너의 모습은 완전히 사라졌다. 대신 그는 한 번도 마주칠 것이라 생각하지 못한 긴장과 위협으로 가득한 얼굴들을 마주하게 되었다.
이종훈 씨는 꼼짝하지 못하고 앉아 있었고 심장은 귀에 울릴 만큼 빠르게 뛰었다. 단 몇 초 만에 그는 자신이 함정에 빠졌음을 깨달았고 이번 여행이 이전의 출장과는 전혀 다를 것임을 직감했다. 그 순간 그는 알았다. 모든 사업에 대한 희망은 단지 위장일 뿐이며 어둠이 그의 여정을 덮기 시작했음을 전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차 안에서 총으로 위협당한 후 이종훈은 자신이 방금 머물렀던 호텔로 다시 끌려갔다. 하지만 이번에는 호텔 로비 정문을 통해 공손하게 맞이받으며 들어가는 것이 아니었다. 그는 고개를 숙인 채 빠르게 복도를 지나 위층의 작은 방으로 밀려 들어갔다. 방은 비어 있었고 커튼은 쳐져 있었으며 낡은 의자와 나무 책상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그 순간 그는 자신이 더 이상 자유를 갖지 못했음을 직감했다. 그들은 즉시 그의 모든 것을 요구했다. 여권, 지갑, 은행카드, 그리고 특히 휴대폰까지. 이종훈은 잠금 해제를 요구받고 망설였다. 휴대폰에는 모든 금융정보, 가족 연락처, 보안 계정이 담겨 있었다. 그러나 늦추려는 시도조차 하기 전에 한 남자가 그가 묘사하기를 북한 사람으로 보이는 다가와 차갑게 말했다. 안 열어도 돼. 우리 손가락 하나만 있으면 돼. 그 한마디는 협상의 희망을 단번에 끊어버렸다. 이종훈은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열었고 그 순간부터 그들은 사실상 그의 삶을 완전히 통제하게 되었다. 그들은 그에게 금융계정에 로그인하게 하고 거래 내역을 확인하며 그의 자산 규모, 신용카드 보유 여부, 가족 중 지원 가능한 사람이 있는지까지 조사했다. 이종훈이 어떤 사업을 하는지, 빚이 얼마나 있는지, 가족이 어디에 사는지 등 개인 정보가 마치 가격을 매겨야 하는 상품처럼 모두 탈취되었다. 계좌 잔액이 기대보다 적다는 것을 알게 되자 그들은 다른 방법으로 전환했다. 그는 집에 전화를 걸도록 강요당했으며 완전히 감시되는 상태에서 한마디 한마디가 통제되었다. 목적은 분명했다. 추가 정보를 수집하고 가족을 불안하게 만들며 이후 이종훈의 신원을 사기나 협박에 이용하는 것이었다. 그는 침착하려 애썼지만 끊임없는 위협에 목소리는 떨릴 수밖에 없었다. 단 한 글자라도 잘못 말하면 즉각적인 결과가 따를 것임을 알았다. 후에 한 범죄 심리 전문가는 이렇게 분석했다. 이종훈이 호텔에서 겪은 일은 의지 꺾기 단계에 해당합니다. 납치범은 단순히 재산만 빼앗는 것이 아니라 피해자가 극도의 공포 상태에 빠지도록 만들어 다음 계획의 도구로 삼으려 한 것입니다. 호텔방 안에는 고함 소리도 격렬한 폭력도 없었다. 하지만 정신적 압박과 움직임 하나하나까지 통제당하는 공포는 이종훈으로 하여금 인간으로서의 존엄을 모두 빼앗긴 듯한 느낌을 주었다. 그리고 이것은 단지 시작에 불과했다. 그는 앞으로 기다리고 있는 더 끔찍한 나날이 이제 막 시작되었음을 전혀 알지 못했다.
며칠 동안 호텔에 갇혀있던 후 이종훈은 그들이 단지 돈을 뜯어내고 나면 자신을 풀어줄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그 생각은 어느 날 아침 그들이 갑자기 그를 일으켜 세우고 머리에 후드를 씌운 채 이동 준비를 요구했을 때 금세 사라졌다. 아무도 이유를 설명하지 않았다. 그들은 단 한마디만 말했다. 새로운 곳으로 빨리. 그는 방에서 끌려나와 계단을 따라 호송되었고 칠 인승 차량에 태워졌다. 차량의 창문은 모두 가려져 밖을 볼 수 없었다. 차는 약 사십 분간 이동했고 도심을 벗어나자 더 이상 복잡한 교통소리는 들리지 않았다. 대신 울퉁불퉁하고 좁으며 사람도 드문 길을 지나고 있다는 느낌만이 남았다. 이종훈은 자신이 외딴 곳으로 끌려가고 있다는 사실을 직감했다. 그리고 그것은 탈출 가능성이 거의 없음을 의미했다. 차가 멈추자 그들은 천을 벗겼지만 그를 두 낭성 사이에 꽉 끼운 채로 유지했다. 그의 눈앞에는 감옥을 연상시키는 지역이 나타났다. 높은 담과 철망, 오래된 건물들, 막힌 창문이 둘러싸인 공간이었다. 이종훈을 더욱 당황하게 한 것은 그곳을 돌아다니는 캄보디아 경찰 제복을 입은 사람들의 모습이었다. 그들은 입국할 때 공항에서 보았던 것과 똑같은 배지와 제복을 착용하고 있었다. 그 순간 그는 땅이 꺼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만약 이들이 진짜 경찰이라면 이제 더 이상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뜻이었기 때문이다. 이종훈은 자신이 문을 들어서자마자 한 제복 입은 남성이 다가와 처음부터 끝까지 그를 훑어보았다고 전했다. 그는 도움을 청할 기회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그 남성은 냉정하게 납치범들에게 고개를 끄덕였을 뿐 마치 익숙한 절차를 수행하는 듯 했다. 바로 그 고개 끄덕임으로 이종훈은 깨달았다. 이 사람들은 자신을 보호하러 온 것이 아니었다. 그들은 납치범과 같은 체계에 속해 있었다. 안으로 끌려 들어가는 동안 그는 작은 탈출구라도 찾고자 반항하려 했지만 바로 그 순간 한 경비원이 허리춤에서 총을 꺼냈다. 장전을 하자 한 발의 탄환이 바닥 타일 위로 굴러 한 바퀴 돌다가 멈췄다. 그 메마른 소리에 이종훈 얼어붙었다. 이제 의심할 여지가 없었다. 총은 진짜였고 그의 생명은 단 몇 초 만에 위태롭게 매달려 있었다. 나중에 한 국제범죄수사관은 이렇게 분석했다. 캄보디아의 일부 지역, 특히 카지노 주변이나 국경 근처에는 범죄 조직과 일부 지역 경찰이 결탁하는 회색 지대가 존재합니다. 피해자가 이러한 지역으로 끌려가면 법의 도움을 받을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이종훈이 새로 끌려온 감금 장소에서 처음 마주한 것이 바로 이 느낌이었다. 그는 완전히 무법 상태의 환경에 들어왔음을 깨달았다. 혹은 정확히 말하면 법이 피해자가 아닌 범죄자를 보호하는 곳에 들어온 것이다. 그가 곧 들어가게 될 다음 감금실에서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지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했다. 바로 이 순간부터 지옥의 최악이 진짜로 시작되는 것이었다.
새로운 구금시설로 끌려온 뒤 이종훈 씨는 서 있거나 앉을 수 있을 만큼의 공간밖에 없는 비좁은 방에 밀어 넣어졌다. 벽은 눅눅했고 바닥은 차가운 타일이었으며 창문은 없었다. 방 한쪽에는 전선, 플라스틱 파이프, 바닥에 볼트로 고정된 금속 의자 같은 몇 가지 조잡한 도구들이 놓여 있었다. 그 모습을 본 순간 이곳이 단순한 임시 구금 장소가 아니라 고문을 위한 공간이라는 사실을 그는 바로 알아차렸다. 처음에는 놈들은 고함을 지르고 협박만 했지만 곧 상황은 더욱 심각해졌다. 그들은 추가로 돈을 요구했다. 그는 가지고 있던 현금을 모두 내놓았고 카드들도 이미 통제당한 상태였지만 계좌에 남은 금액은 그들이 원하는 액수에 턱없이 부족했다. 그 사실을 알아챈 순간 일행 중 한 명이 아무 말도 없이 전선을 콘센트에 꽂더니 그대로 그의 몸에 들이댔다. 이종훈 씨는 이렇게 회상했다. 딱 하는 소리가 들린 뒤 온몸이 한순간에 뒤틀리는 느낌이었습니다. 몸이 제 것이 아닌 것처럼 마음대로 움직였고 몇 초였을 뿐인데 몇 분처럼 느껴졌습니다. 전기 고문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다. 놈들은 돌아가며 각자 다른 강도로 전기를 흘려보내 그의 반응을 확인했다. 전류가 흐를 때마다 그의 피부에서는 탄냄새가 났고 호흡은 끊어질 듯 이어졌으며 쓰러지기라도 하면 다시 억지로 일으켜 세워 고문을 계속했다. 전기만이 아니었다. 그들은 몽둥이와 플라스틱 파이프, 심지어 발과 주먹까지 사용해 마구 때렸다. 그가 기절하면 물을 부어 억지로 깨운 뒤 계속 구타했다. 다리와 팔에 가해진 몇 번의 강한 타격은 그의 뼈를 부러뜨렸고 더 악랄하게는 고통을 극대화하려 관절을 일부러 비틀어 돌렸다. 이종훈 씨는 말했다. 뼈가 뽑혔다가 다시 끼워지는 느낌이었어요. 그 순간마다 그냥 숨이 멎어버리면 좋겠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온 뒤 검시 전문가들이 분석한 그의 부상, 어긋난 뼈, 전기 화상의 흔적, 지식여진 연부 조직 모두 의도적이고 반복적이며 일정한 기술을 가진 고문 흔적이었다. 즉흥적으로 한 행동이 아니라 피해자가 즉시 죽지 않도록 통제하면서도 정신과 의지를 완전히 파괴하려는 방식이었다. 고문을 당하던 동안 그는 우연히 놈들의 대화를 듣게 되었다. 그가 평생 잊지 못할 한마디였다. 이 새끼 육천만 원에 팔린 놈이야. 그 말을 듣는 순간 그는 왜 이런 대우를 받는지 깨달았다. 놈들에게 그는 사람이 아니었다. 그는 그저 다른 조직에서 사온 상품이었고 그들은 그의 남은 삶에서 돈이든 개인정보든 아니면 다른 범죄 조직에 재판매하든 어떻게든 가치를 쥐어짜려고 했다.
이곳에서의 구금과 고문으로 인해 그의 시력은 점점 흐려졌다. 머리를 맞을 때마다 눈앞이 뿌옇게 흐려졌고 마지막에는 빛과 어둠조차 구분하기 어려워졌다. 그는 결국 여기서 죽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아무도 모르는 이 좁은 방에서, 아무도 찾지 않을 곳에서, 존재조차 기록되지 않은 채로. 하지만 바로 그 상처들, 전기 고문 흔적, 부러진 뼈, 손상된 조직, 이 나중에 중요한 형사 증거가 되어 그의 진술이 모두 사실임을 입증했고 그를 감금했던 범죄 조직에 대한 국제적 수사가 시작되는 계기가 되었다. 그 모든 체력과 의지가 거의 바닥난 순간 이종훈 씨는 일당으로부터 이른바 마지막 전화라고 불리는 한 통의 전화를 허락받았다. 그들이 진짜로 원하는 것은 가족이 더 많은 돈을 보낼 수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었다. 하지만 이종훈 씨에게 그것은 간절한 구조 신호를 보낼 수 있는 단 하나의 기회였다. 그는 아내에게 전화하지 않았다. 아내가 공포에 질려 속아 넘어가 돈을 송금할까 두려웠기 때문이다. 대신 그는 가장 친한 친구인 김모 씨 가명에게 전화를 걸었다. 통화가 연결되자 이종훈 씨의 목소리는 거의 알아듣기 힘들 만큼 쇠약해져 있었다. 그는 마지막 남은 숨을 짜내듯 속삭였다. 오늘 밤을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다. 나 지금 납치당했어. 캄보디아야. 놈들이 나를 고문하고 있어. 수화기 너머에서 김 씨는 말을 잃었다. 이종훈 씨의 목소리는 더 이상 그가 알고 있던 친구의 목소리가 아니었다. 떨리고 끊어지고 마치 생과 사의 경계에 선 사람의 소리였다. 그는 마음을 가다듬으며 종훈 씨가 공포 속에서 쏟아내는 모든 정보를 놓치지 않기 위해 하나하나 받아 적었다. 그가 감금된 장소, 관련된 사람들, 고문의 방식, 그리고 요구받은 몸값까지. 전화가 끊기자마자 김 씨는 단 한순간도 지체할 수 없다는 것을 직감했다. 그는 즉시 한국 경찰에 연락했고 이어서 주 캄보디아 한국 대사관에 신고했으며 도움을 줄 수 있는 모든 지인들에게 동시에 연락했다. 그는 매번 같은 말을 반복했다. 지금 당장 구조하지 않으면 제 친구는 죽습니다. 특별한 인맥 덕분에 김 씨는 캄보디아 군부의 한 소장 이성 장군과 직접 연락할 수 있었다. 일반 시민이 해외의 고위급 인사와 직접 연결되는 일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하지만 바로 그 작은 가능성이 생사를 가르는 전환점이 되었다. 한국 경찰은 즉시 캄보디아 측과 공조를 시작했다. 실종된 실점, 피해자 인상착의, 이종훈 씨가 보내온 증거자료, 그리고 그가 불법 감금시설에 있을 것이라는 정황을 모두 전달했다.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조각들이 하나의 행동 계획으로 연결되기 시작했다. 한 보안 전문가는 훗날 이렇게 말했다. 그 전화는 정말 결정적이었습니다. 그 구조 요청이 없었다면 이종훈 씨의 위치는 절대 파악되지 못했을 겁니다. 이런 인신매매 고문 조직에서는 피해자가 외부에 신호를 보낼 기회가 단 한 번뿐인데 이종훈 씨는 그걸 붙잡은 거죠. 한편 어둠 속에서 기진맥진한 채 더 이상 희망이 없다고 생각하던 이종훈 씨와 달리 한국에서는 이미 시간과의 사투가 시작되고 있었다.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여러 사람들이 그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전력을 다하고 있었다. 아주 작은 희망이었지만 그 희망은 이번 사건의 첫 번째 돌파구를 여는데 충분했다. 이후 이 씨의 친구가 캄보디아의 별 두 개짜리 장군과 접촉하자 상황이 급격히 변하기 시작했다. 다음날 이른 아침 캄보디아 당국의 소규모 특별팀이 비밀리에 투입되었다. 그들은 이를 널리 알리지도 않았고 현장에서 공문을 작성하지도 않았으며 범죄 조직이 눈치채지 못하도록 어떠한 신호도 보내지 않았다. 그들이 가져간 것은 오직 이 씨가 절망 속에서 설명했던 위치 정도뿐이었다. 사실 캄보디아에서 이러한 작전을 실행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았다. 카지노, 불법 운영센터, 그리고 음성적으로 운영되는 시설이 밀집한 지역에서는 범죄 조직이 종종 지역 권력 집단과 얽혀 있다. 정보가 조금이라도 새어나가면 피해자는 즉시 다른 장소로 옮겨지거나 제거될 위험이 있다. 그래서 특수팀은 가능한 한 빠르고 은밀하게 움직여야 했다. 이 씨가 감금된 건물에 접근했을 때 팀은 두 그룹으로 나뉘었다. 한 그룹은 경비가 배치된 정문으로 다른 한 그룹은 조용히 뒤쪽으로 돌아가 좁은 계단을 이용했다. 이 계단은 이전에 이 씨가 끌려갔던 길과 동일했다. 모든 과정은 단 몇 분 만에 진행되었지만 긴장감은 숨막힐 정도였다. 이 씨는 당시 자신이 더 끔찍한 곳으로 이송될 거라고 생각했다고 회상했다. 평범한 옷을 입은 한 남자가 방에 들어와 저를 따라오세요 라는 말 외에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수차례 속았던 경험 때문에 이 씨는 쉽게 믿지 못했다. 하지만 밖에 경찰차와 구급차가 서 있는 것을 보고서야 자신이 정말로 구출된 것을 깨달았다. 감금 장소에서 이 씨를 데려온 후 캄보디아 당국은 그를 근처 경찰서로 신속히 이동시켰다. 그리고 바로 그곳에서 사건을 훨씬 복잡하게 만드는 또 다른 진실이 드러났다. 이 씨가 정신을 차리기도 전에 한 장의 문서가 그의 앞에 놓였다. 그것은 이천육백만 원을 빌리고 갚지 못해 구금되었다라는 내용의 확인서였다.
범죄 조직은 감금 행위를 합법화하기 위해 이 문서를 미리 준비해둔 것이었다. 만약 이 씨가 서명한다면 고문과 납치, 금전 갈취의 모든 흔적이 채무 분쟁으로 합법화될 수 있었다. 하지만 서명하지 않으면 이번에는 현지 법률 위반이라는 명목으로 계속 구금될 상황이었다. 이것은 국제 범죄 조직에서 흔히 쓰이는 수법이다. 피해자를 합법적인 채무자로 만들어 납치와 고문으로부터 법적 책임을 피하는 것이다. 당시 이 씨에게 상황은 매우 난처했다. 건강은 좋지 않았고 정신은 지쳐 있었으며 주변 모든 것이 낯설었다. 하지만 그는 굳게 서명을 거부했다. 그 사이 한국 측 수사팀은 친구가 마련한 연락망을 통해 캄보디아 측의 구출 현장에 임시 통제를 요청하고 현장에 있던 사람들을 조사하도록 신속히 지시했다. 이 외교적 압박 덕분에 이 씨를 감금한 사람들은 일시적으로 행동이 제한되었고 수사팀은 범죄 조직의 초기 정보를 확보할 수 있었다. 짧은 시간 동안 진행된 구출 작전은 중요한 단서를 제공했다. 이번 사건이 단순한 사고나 사기 사건이 아니라 문서와 감금시설, 경비 인력까지 준비된 조직적인 범죄 조직의 소행임이 확인된 것이다. 이것이 사건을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이끈 첫 번째 전환점이었다. 구출되어 한국으로 돌아온 이후 이 씨는 가장 어려운 시기와 마주하게 되었다. 바로 신체적, 정신적 회복과 치료의 과정이었다. 비록 감금 장소에서는 벗어났지만 그의 몸은 여전히 심각한 손상을 입고 있었다. 여러 뼈가 부러져 삐뚤어졌고 전기 충격으로 인해 근육은 손상되었으며 특히 각막 손상이 심해 왼쪽 눈은 거의 시력을 완전히 잃은 상태였다. 서울의 의료진은 그에게 여러 차례 각막 이식 수술을 받아야 하며 변형된 뼈 부위의 기능을 회복하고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 장기적인 치료 과정이 필요하다고 설명했다. 의료비는 매달 증가하며 안정적인 경제력을 가진 가정에게조차 상당한 부담이 되었다. 신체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문제는 더욱 심각했다. 이 씨는 자주 악몽을 꾸고 한밤중에 공포에 질린 상태로 깨어났다. 큰 소리가 날 때마다 본능적으로 몸을 움츠리며 마치 또 다른 고문을 받을 준비라도 하는 듯 했다. 심리 전문의들은 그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피티에스디를 겪고 있다고 진단했으며 치료는 수년에 걸쳐 진행될 것으로 예상되었다. 건강이 어느 정도 안정되자 이 씨는 모든 피해자가 바라는 행동을 했다. 바로 사건 전부를 대한민국 경찰에 신고한 것이다. 이는 정의를 되찾기 위한 첫 걸음이었지만 앞으로의 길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그는 잘 알고 있었다. 한국 측은 즉시 사건 기록을 열었다. 그의 진술과 몸에 남은 명백한 상처는 국제수사의 중요한 증거가 되었다. 이 씨가 묘사한 내용은 캄보디아의 여러 블랙존 지역에서 발생한 기존 보고서와 일치했다. 이곳에서는 감금, 고문, 가족에게 몸값을 요구하도록 강요하는 사건이 존재했다.
대한민국 경찰 한 관계자는 최근 몇 달간 비슷한 정보가 연달아 접수되었으며 완전히 흔적 없이 실종된 사례도 포함되어 있다고 밝혔다. 이 조직들은 국경을 넘나드는 방식으로 활동했는데 해외에서 피해자를 유인하고 그들을 감금 및 몸값 요구 조직에 넘기는 구조를 갖추고 있었다. 수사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다. 첫째, 감금 장소가 계속해서 바뀌었다는 점이다. 둘째, 수개월간의 치료와 수사기관과의 협조 끝에 이종훈 씨는 마침내 카메라 앞에 앉아 자신이 반드시 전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말을 꺼낼 수 있었습니다. 자신을 자랑하기 위해서도 두려움을 다시 불러일으키기 위해서도 아닌 여전히 외부 세계의 달콤한 유혹을 믿고 있는 사람들에게 경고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종훈 씨는 그동안 너무 많은 것을 잃었다고 말했습니다. 건강, 재정, 자신감, 그리고 이전에는 당연하게 여겼던 평온한 일상까지도 말이죠. 하지만 그를 가장 아프게 한 것은 몸에 남은 상처가 아니라 자신의 인생을 바꾸고 싶다는 욕망 때문에 속았다는 무력감이었습니다. 그는 메시지를 통해 단호히 말했습니다. 경험 있는 사업가든 취업을 준비하는 젊은이든 누구든 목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높은 수익, 국제적 네트워크, 간단한 절차라는 약속이 항상 기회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그것이 정교하게 설계된 함정일 뿐 빠져나올 길 없는 곳으로 피해자를 끌어들이는 수단일 뿐입니다. 또한 그는 모든 사람들이 해외 진출이나 협력에 앞서 정보를 철저히 확인하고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점이 있다면 멈추라고 조언했습니다. 작은 경계심이 한 사람의 삶을 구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한편 한국 정부 관계자도 명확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종훈 씨 사례와 같은 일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경제가 어렵고 국제 범죄 조직이 활발히 활동하는 상황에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은 인신매매, 사기, 강제노동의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국민들에게 경각심을 높이고 해외 체류 시 안전 경고를 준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공유를 마무리하며 이종훈 씨는 자신의 이야기가 모두에게 강력한 경각심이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살아 돌아올 수 있는 행운을 얻었지만 모두가 그럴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렇기에 다른 사람들이 자신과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를 희망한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을 떠나 새로운 기회를 믿고 떠났다가 거의 모든 것을 잃고 돌아온 그의 여정은 국제 범죄 조직의 잔혹함을 보여주는 가장 명확한 증거입니다. 동시에 인생을 바꾸려는 사람들에게 짧은 길을 찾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를 경고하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프로그램이 전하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특히 복잡하고 위험이 도사린 환경에서 결정을 내릴 때 항상 신중해야 하며 자신과 가족을 보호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관계기관은 의심스럽거나 위험을 느낄 때마다 해외 한국인 지원 핫라인을 활용할 것을 권장합니다.
이야기는 마무리되었지만 교훈과 트라우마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빛과 어둠이 때로는 매우 얇은 경계로 나뉘어 있는 세상을 우리에게 상기시킵니다.